오른발 쭉 들어가지고 오케이. 음, 나쁘진 않죠. 오! 셋업. 그쵸, 셋업부터. 근데 셋업부터가 잘못되어 있으니까 완전히 이상한 데 맞는 거예요. 음, 다시 한번 툭 들어보고, 예, 무릎도 쫙 펴고, 어, 허리도 싹 핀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고, 그 다음에 골반 뒤로 쭉 빼주시고, 예, 그 다음에 그대로, 예, 툭 내려놔. 음, 겨드랑이 압착한 상태에서. 그러면, 네, 그렇게 해서, 그쵸. 그렇게 하면서 이제 헤드를 공에 갖다 대는 게 아니에요, 절대. 어, 전체적인 몸이 움직여서 맞춰줘야 되는 거죠. 오케이. 그쵸. 어, 어깨 라인 맞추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여기는 조금 드라이버니까 조금 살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지나가는데 편하거든요. 음, 이렇게. 너무 낮추면 뒷땅이 맞고 막 탑볼이 맞아요. 음, 좀 이렇게. 그쵸. 약간 가슴 쪽 약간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느낌. 겨드랑이 좀 압착하고. 어, 그쵸. 약간 그런 느낌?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그러니까 이런 셋업이 되고 스윙은 그 둘째 문제거든요, 사실. 오케이. 좀 낫죠? 어, 하나하나 칠 때마다 셋업을 다시 잡아주는 마음으로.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가서 그렇게 안 하시죠?
네.
어, 셋업을 하나하나 다시. 음, 그쵸. 차라리 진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처음에 계속 이렇게 하면서 내 겨드랑이 압착시키고 살짝 뒤로 빼면서 툭 내려보는 기준. 어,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 저 앞에서 보면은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딱 제 셋업은 지금 이, 기-, 제 기준에 딱 이거거든요. 어, 이렇게 했을 때 맞는지 안 맞는지 좀 체크를 해보는 거야. 쫙 펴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힙 살짝 뒤로 뺀 다음에 겨드랑이 압착시킨 다음에 툭 내려보는 거죠. 어, 그렇게 했을 때 거의 맞죠? 약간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 맞잖아요. 어, 이 느낌으로 탕. 그러면 지금 살짝 겨드랑이 쪽이랑 이 팔에 좀 긴장감이 어느 정도 있다고 이게, 그쵸? 이렇게 하고 쪼아놓은 상태에서 쭉 내렸으니까 좀 긴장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긴장감으로 이 몸통으로, 긴장감이 있는 상태에서 몸통으로. 근데 그게 없고 그냥 올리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좀 이렇게 멀어져요. 지금 아까는 분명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했던 거야, 지금. 어, 그러니까 긴장감을 주고 탁 가슴이랑 같이 이렇게. 근데 처음에 셋업을 한번 해보고, 네, 네. 처음에 이렇게 서보고, 어, 내가 어느 정도 맞, 맞겠지 하면서 들어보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딱 어느 정도 힙 뒤로 빼면서 툭 내려놓고 스톱. 음, 그쵸. 그렇게 했을 때 조금은 올려요. 네, 그러면서 여기 좀 긴장감을 주고
여기 좀
약간, 약간 힘이 좀 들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돼. 오케이. 쭉. 음, 괜찮아요. 다시.
그러니까 그게 딱딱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긴장감이 있고 그게 있어야 좀 몸통으로 들 수가 있거든요. 아, 근데 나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랑 좀 달라요. 긴장감이랑 힘이 들어가는 거랑 달라. 어느 정도 긴장감이 있어야 바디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거. 좀 급해요. 음, 맞추는 거 좀 집중하고.
어, 먼저 몸이 나갔죠.
음, 조금 몸이 나가기도 하고. 차분히 스탠스 조금 좁히고. 오케이. 쭉 들어서 하나, 둘, 땅. 그쵸. 그 다음에 발끝 넣어주고. 어. 그때 보니까 어, 확실히 발끝이 안 들어가는 거죠. 지금 백칠십팔. 거의 최고 기록 아니에요?
최고 기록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십, 이십이 미터만 늘리면은 뭐 그러면 거의 이백이거든요.
어떻게 되는
음, 거의 다 왔어. 지금 얼마 안 돼서 이백 가겠는데. 오케이. 스탠스 좀 좁히고. 오케이. 그전 영상 보니까 얘가 확실히 안 들어가더라고요. 음, 오른쪽 발이.
이거를 밀면서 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밀고 차야 얘가 이 왼쪽 무릎이 버텨주는데, 그때 영상 보면은 이게 못 들어가니까 이렇게 펴지잖아요. 왼쪽 무릎이. 그러니까 오히려 들어가줘야 왼쪽 무릎이 안정감을 이제 잡는 거죠. 어, 중심이 잡힌다고 볼 수 있죠. 어. 그러니까 템포 맞추고 그 다음에 안정감 있게 탁 들어가주는 거.
약간 좀 다운되고 이렇게 되네요.
약간 그런데 약간 다운되면서 힙 약간 괄약근 쪽에 힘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약간 이렇게 빵, 어, 이 느낌. 그래야 치고 들어가거든요. 오케이. 일단 근데 셋업이 무너지면은 전체적으로 이런 거 다 무너지니까, 어.
네. 이거를 미는 느낌이 아니라 돌리는 느낌인 거죠.
약간 일시적으로 조금 밀면서 살짝 들어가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 민다고 볼 수는 없어. 어, 어느 정도 이 왼쪽 타겟 쪽으로 힙을 살짝 밀어주면서 빵. 네. 근데 밀리다가 끝나면 안 돼. 절대 회전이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죠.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손목 살짝 들어주시고. 오케이, 좋아요. 지금 음, 쭉 들어서 하나, 템포 생각하고 하나, 둘, 빵. 다시. 봐봐, 이게 하나 잘 맞고 또 이렇게 안 맞는다니까? 이렇게 딱 집중을 해야 돼요.
네.
오케이.
긴장.
오케이. 긴장감 주고 쭉 템포 생각하고 쭉 천천히 쭉 땅. 오른발 들어가줘야죠. 어, 그거 자꾸 신경 써주셔야 돼. 어.
이 정도로 다.
네. 미, 그 제가 말하기 전에 이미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항상 좀 말하고 넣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늦는 거지. 이미 빠진 거죠. 음, 그 전에 넣어줄 생각 하셔야 돼요.
오케이. 셋업 잘 해주고 손, 손목 좀 올리고 스톱. 네. 그리고 항상 초보 때는 이 어깨 라인이 왼쪽보다 오른쪽이 이렇게 덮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엔 찍어친다고. 어, 이렇게 해서 어깨 라인을 조금, 어, 오히려 약간 왼쪽 라인이 저 카메라 앵글에 이렇게 비춰지게끔 느낌이, 어, 그쵸.
아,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차분히 쭉 들어서 발끝 끝까지 넣어주고, 음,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왜 지금 뒷땅성이 맞았냐면, 아까는 좀 여기가 나와 있어가지고 좀 찍어쳐가지고 뒷땅이 안 났거든요.
아,
근데 여기가 오픈이 되니까 좀 뒤가 잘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더 여기가 더 잘 들어가 줘야 돼.
아, 헤드 자체가.
그쵸? 그러면 공도 잘 뜨고 거리도 금방 좀 많이 나갈 거예요. 어깨 라인 맞춰주시고, 그쵸? 오케이. 차분히 들었다가 하나, 둘, 땅. 스톱. 네, 그때 너무 버티지 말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일어나주고 양팔 모아주고, 오케이. 이 라인으로. 오케이. 그쵸. 버티는 건 좋은데, 헤드업 안 하려고 버티는 건 좋은데 어느 정도 선에서는 이제 지나가주는 연습이 돼야 돼. 오케이. 셋업 다시 점검 한번 해보시고, 오케이. 그쵸. 손목 너무 죽이지 마시고, 음, 그쵸. 셋업이 그러니까 다시 점검해보면 또 틀어져 있는 걸 느끼죠? 어, 그렇게 해서 바로 좀 잡아주셔야 돼. 항상 리셋 한다는 마음으로. 오케이. 차분히 들었다가, 음, 다시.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미스가 종종 나잖아요. 어, 그게 아예 없어져야 된다는 거죠. 음, 못 맞출 정도가 되면 안 돼요. 오케이. 차분히 쭉 하나, 둘, 빵.
아, 아, 근데 잘 치는 못 치는 너무 차이가 크니까 유연성이 너무.
네, 기복이, 기복이 심하죠. 근데 어느 순간 이 기복이 많이 줄어들 거거든요. 그때까지 좀 꾸준하게 좀 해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 셋업은 괜찮으니까, 음, 좀 세우고, 느낌이 살짝만 이런 느낌에서 이렇게. 어, 어, 허리에는 좀 힘이 빠져야 돼. 허리에는. 네, 그리고 약간 핸드 퍼스트 살짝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요?
오케이, 약간, 어, 그쵸.
일자 아니고.
어, 약간.
어,
그쵸. 이게 오히려 드라이버잖아요. 보시면 여기 공이 여기 왼쪽에 있잖아요. 여기서 이 가운데서 일자가 되면 안 돼요. 이렇게가 일자가 되면 안 되고 왼쪽으로 간 만큼 손의 위치는 왼쪽에 있으셔야 돼. 이렇게 왼쪽 허벅지 안쪽 여기서 잡아주는 거.
음,
음, 카메라 앵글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잡아주셔야 돼. 근데 아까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네.
어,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애초에 여기 이쪽에다가 두고 그 다음에 잡아주셔야 돼요. 몸은 그대로 있어. 어, 그 몸은 그대로 있고.
핸드 퍼스트. 어, 오케이. 음. 잡을 때,
음, 기본기 되겠는데.
그쵸. 음, 이쪽 이 허벅지 앞에서 여기서 잡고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그래서 아까 헤드가 좀 닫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됐어요. 그쵸, 그쵸. 오케이. 그 느낌 좋아요. 어, 지금이 확실히 셋업이 좀 좋아졌어요. 오케이. 음, 오케이. 다시. 괜찮아요. 좀, 좀 top ball성으로 맞았는데 오십이 맞아.
이게 맞아요?
기계, 기계가 네, 오류는 아니고 지금 밑에 맞아서 그래.
기계, 기계 오류 아니에요? 아, 진짜?
오케이. 셋업. 어. 그, 그쵸. 손위치. 오케이. 차분히 들어서 오른발 잘 들어가지고. 그쵸. 음, 괜찮아, 괜찮아.
또 이게 나가는 것 같아요.
어, 예. 얘가 더 확실하게 하체가. 음. 안 맞을수록 하체가 더 확실하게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돼. 들어가야 돼요. 어, 오케이. 괜찮아요. 음, 살짝 핸드 퍼스트로 세팅해 주시고, 음, 그쵸. 음, 그 느낌. 쭉 들어서 오른발 쭉 들어가지고, 오케이. 음, 나쁘진 않죠. 오! 백팔십이.
그 다음은 또 이십오 막 이런.
좋았죠? 그쵸? 곧 나오겠죠? 딱 십팔 미터. 좀 강하게 한번 쳐볼까요? 그래도 욕심내서 한번. 네, 셋업 지금 했던 거 신경 써주시고.
그럼 또 이십 나와.
그러면 또 이십 나온다고요? 어, 괜찮아요. 어, 이백이십? 오케이. 이렇게. 좋았어. 가봅시다. 어, 쭉 차분히 들어서 발끝 넣어주는 거 생각해 주시고 쭉. 음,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제쯤, 이쯤 되면은 백칠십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연습하셔야 돼. 어. 그만큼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음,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가면은 유지를 한다는 마음으로 연습을 해줘야 돼요. 뭐 더 좋아진다는 느낌보다는. 골프가 그래서 어렵거든요. 올라갔다고 끝이 아니라, 어, 이제 평균적으로 네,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손위치. 셋업 잡을 때도 애초에 왼쪽에서 잡으라 했죠? 살짝 오른손 떼봐요. 어, 왼손에서 딱 잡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쵸. 거기서 탁. 그쵸. 왼쪽에서 오른손이 쫙 들어가는 거죠. 가운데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잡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차분히 쭉 들어서. 오케이. 지금 좋았다. 백팔십. 오케이. 오늘은 백팔십 딱 이걸로 만족하고 십 미터, 십 미터 늘려, 늘려서 한 사 회차, 오 회차 때 딱 이백 찍는 걸로 할 수 있죠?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엔딩 요정이니까 마지막은 백팔십으로 끝내죠. 오케이.